챕터 1 속삭임의 시작. 이도윤은 노트북 화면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다. 빈 문서, 깜빡이는 커서. 오늘까지 제출해야 할 마케팅 기획서가 있었지만 손가락은 움직이지 않았다. 지금 안 해도 괜찮아. 나중에 해도 문제없어. 익숙한 목소리가 그의 머릿속을 스쳤다. 도윤은 깊게 한숨을 쉬며 몸을 의자에 기대었다. 오늘이 마감일이긴 하지만 밤까지 시간이 있었다. 어차피 창의적인 아이디어는 압박 속에서 나오는 법이라 하지 않았던가. 지금 당장 시작한다고 해서 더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것도 아니었다. 그는 노트북을 닫고 휴대폰을 집어들었다. 유튜브 추천 영상 목록이 끝없이 이어졌다. 딱 한 개만 보고 시작하자는 생각으로 영상을 재생했다. 하지만 그 한 개가 두 개, 세 개로 이어졌다. 화면 속에서 나른한 오후 햇살을 맞으며 여유롭게 커피를 마시는 브이로거를 보며 도윤은 생각했다. 너무 피곤하잖아. 좀 쉬었다가 해. 그렇다. 피곤했다. 오전 회의도 길었고 점심 먹고 나면 원래 졸린 법이다. 그는 등받이에 몸을 깊숙이 묻으며 창밖을 바라보았다. 푸른 하늘, 둥실 떠 있는 구름. 이렇게 좋은 날씨에 일을 해야 한다니. 네가 좋아하는 것부터 하고 기분 좋으면 그때 하자. 도윤은 몸을 일으켜 냉장고에서 아이스 커피를 꺼냈다. 커피를 한 모금 마시고 거실 소파에 앉아 나른함이 밀려왔다. 잠깐만 눈을 붙이고 나면 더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을 거야. 그렇게 생각하며 도윤은 눈을 감았다. 잠에서 깨어난 건 2시간 후였다. 부스스한 머리로 휴대폰을 확인한 그는 깜짝 놀랐다. 벌써 이렇게 시간이 갔어? 하지만 아직 몇 시간이 남아 있었다. 이제부터 하면 돼. 그는 다시 노트북 앞에 앉았다. 지금은 집중이 안 될 거야. 컨디션 좋을 때 하는 게 더 효율적이야. 도윤은 머리를 긁적였다. 사실 조금 배가 고팠다. 아무래도 저녁부터 해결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집중력이 높아지려면 몸 상태도 좋아야 한다. 그는 배달앱을 열어 메뉴를 탐색하기 시작했다. 시간이 흘러 밤이 되었다. 배달 음식을 먹고 잠시만 쉰다는 핑계로 게임을 켰다. 그리고 문득 정신을 차렸을 때는 밤 11시였다. 식은땀이 흘렀다. 큰일 났다. 노트북을 급히 열고 타이핑을 시작했지만 머리는 새하얗게 비어 있었다. 두서없이 적힌 몇 문장들은 스스로도 한심하게 느껴졌다. 네가 지금 한다고 뭐가 달라져? 그냥 나중에 해도 똑같아. 도윤은 손을 멈췄다. 그렇지 않아. 그는 자신도 모르게 속삭였다. 지금껏 미루는 것은 그저 습관이었고 그 습관이 그를 계속해서 나락으로 몰아넣었다. 이번에도 그럴 건가? 매번 내일의 나에게 떠넘기며 반복되는 후회를 또 해야 할까? 그의 마음속에서 속삭이는 소리는 계속되었다.
그러나 이번만큼은 그 속삭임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싶지 않았다. 도윤은 떨리는 손으로 키보드를 두드리기 시작했다. 미루기의 악순환을 끊어낼 수 있을까? 아니면 또다시 속삭임에 지고 말 것인가? 그 선택의 순간이 이제 막 시작되었다. 챕터 2 속삭임과의 싸움. 이도윤은 노트북 앞에 앉아 있었다. 화면에는 흐트러진 문장들이 가득했다. 몇 분 전까지 집중해서 쓰고 있었던 것 같지만 어느새 손이 멈춰 있었다. 이거 너무 어렵고 귀찮아. 나중에 더 좋은 방법을 찾아보자. 속삭임이 다시 들려왔다. 도윤은 눈을 감고 숨을 고르며 속삭임을 무시하려고 애썼다. 하지만 머릿속에서는 계속해서 미루고 싶은 핑계들이 떠올랐다. 이거보다 더 급한 일이 있잖아. 그거 먼저 하고 하자. 그는 휴대폰을 집어들었다. 갑자기 해야 할 것들이 떠오르는 듯했다. 업무 관련 메일을 확인하고 다음 주 일정도 체크해야 했다. 어쩌면 책상 정리를 먼저 하는 것이 집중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지도 모른다. 그러나 그는 문득 지난주를 떠올렸다. 그때도 똑같은 핑계로 마감 직전에야 허겁지겁 일을 마쳤었다. 아니야, 이번엔 달라야 해. 도윤은 휴대폰을 내려놓고 다시 노트북으로 시선을 돌렸다. 그의 손끝이 다시 키보드를 두드리기 시작했다. 이거 안 해도 큰일 안 나. 그러니까 천천히 해도 돼. 속삭임이 더욱 부드럽게 속삭였다. 마치 따뜻한 이불 속으로 들어가라는 유혹처럼 편안한 말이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다르게 느껴졌다. 이 속삭임은 그를 편하게 해주는 것이 아니라 그의 시간을 갉아먹고 있었다. 도윤은 깊게 숨을 들이마셨다. 그리고 단호하게 중얼거렸다. 그만. 속삭임이 순간 멈춘 듯했다. 그리고 도윤의 손이 키보드를 두드리는 소리가 방 안에 가득 찼다. 미루기의 유혹과의 싸움에서 그는 첫 번째 승리를 거두고 있었다. 챕터 3 선택의 순간. 도윤은 화면을 바라보았다. 손끝이 여전히 키보드를 두드리고 있었지만 이제는 조금씩 맥이 풀리는 느낌이었다. 한 문장, 두 문장. 그래도 문장이 연결되기 시작했다. 하지만 속삭임은 다시 다가왔다. 너무 애쓰지 마. 천천히 해도 돼. 이번에는 한층 더 친절한 목소리였다. 마치 그를 걱정이라도 하는 듯한 말투. 도윤은 한순간 흔들렸다. 정말 천천히 해도 괜찮을까? 그래도 이미 한번 이겨낸 싸움이었다. 조금만 더 해보자. 그는 다시 집중했다. 글을 쓰고 다시 읽고 수정하고. 이 모든 과정이 피곤했지만 동시에 뿌듯했다. 그러나 불안감이 엄습했다. 혹시 내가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건 아닐까? 혹은 이 글이 형편없는 건 아닐까? 네가 해도 제대로 안 될 거야. 차라리 다른 사람에게 맡겨. 이번엔 확실히 들렸다. 불안과 의심이 덮쳐왔다. 그는 손을 멈추고 깊게 숨을 쉬었다.
미루기를 정당화하는 속삭임과 싸우는 것보다 자신의 불안과 직면하는 것이 더 어려웠다. 도윤은 잠시 눈을 감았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말했다. 내가 해도 돼. 지금 할 거야. 그는 다시 키보드를 두드렸다. 불안이 완전히 사라지진 않았지만 그래도 한 문장씩 완성해 나갔다. 속삭임이 아무리 다가와도 이번에는 그의 결심이 더 강했다. 이제 그는 미루는 자신과의 싸움에서 두 번째 승리를 향해 가고 있었다. 챕터 4 반복되는 도전. 다음날 아침 도윤은 평소보다 일찍 눈을 떴다. 침대에서 일어나자마자 노트북을 켜고 어제 마무리하지 못한 문서를 열었다. 하지만 그의 손은 쉽게 움직이지 않았다. 이제 조금만 더 쉬고 시작해도 돼. 속삭임이 다시 다가왔다. 어제는 이겨냈지만 오늘도 같은 싸움을 해야 한다는 생각에 도윤은 순간 한숨이 나왔다. 미루기의 유혹은 하루 만에 사라지지 않았다. 그는 일어나 커피를 내렸다. 따뜻한 커피 향이 방을 채웠고 도윤은 창가에 서서 밖을 바라보았다. 아직 조용한 도시, 부드러운 아침 햇살. 그 순간 그는 생각했다. 어제도 해냈잖아. 오늘도 할 수 있어. 노트북 앞으로 다시 앉았다. 머릿속에서 속삭임이 다시 작게 웅얼거렸지만 그는 그것을 무시하기로 했다. 대신 한 문장을 타이핑했다. 그 다음 한 문장 더. 네가 지금 한다고 뭐가 달라져? 속삭임이 다시 조용히 말했다. 하지만 이번에는 도윤도 알고 있었다. 한 문장이 쌓이면 문단이 되고 문단이 쌓이면 결국 한 편의 글이 된다는 것을. 그는 타이핑을 멈추지 않았다. 속삭임이 아무리 강해져도 이제는 그 소리를 가볍게 지나칠 수 있는 법을 배우고 있었다. 오늘도 그는 스스로를 이겨내고 있었다. 챕터 5 작은 승리. 도윤은 집중력을 유지하며 한 문장씩 채워나갔다. 속삭임이 여전히 귓가를 맴돌았지만 이제는 희미한 메아리처럼 들릴 뿐이었다. 그는 문서를 한 단락씩 정리하며 느꼈다. 시간이 지나면서 글이 점점 형태를 갖추고 있었다. 손끝에서 만들어지는 문장들은 아직 완벽하지 않았지만 적어도 진전이 있었다. 이제 조금만 더 하면 돼. 도윤은 잠시 손을 멈추고 깊은 숨을 내쉬었다. 몇 시간 전만 해도 이 자리에서 일어나 다른 일을 하고 싶은 유혹이 강했지만 지금은 달랐다. 마침내 자신이 주도권을 잡고 있었다. 노트북 화면을 바라보며 그는 처음으로 속삭임에게 미소를 지었다. 이거 안 해도 큰일 안 나? 이번엔 도윤이 먼저 말했다. 하지만 그의 말에는 이전과는 다른 의미가 담겨 있었다. 이젠 정말로 일을 미룬다고 해서 세상이 무너지지 않는다는 걸 알았다. 그러나 그 선택이 자신을 더 나아지게 만들지 않는다는 것도 깨달았다. 그는 천천히 마침표를 찍었다. 그리고 처음으로 일의 끝을 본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 오늘도 그는 이겼다. 챕터 6 새로운 습관. 다음날 아침 도윤은 알람이 울리기도 전에 눈을 떴다. 평소 같았으면 침대에서 한참을 뒹굴었을 테지만 오늘은 달랐다. 그는 바로 자리에서 일어나 커피를 내리고 노트북을 열었다.
이제는 기다리지 않아. 그는 깊은 숨을 들이마시고 자연스럽게 손을 움직였다. 여전히 속삭임이 어딘가에서 머물러 있는 듯했지만 이번엔 그 목소리가 선명하지 않았다. 그는 처음으로 아무런 망설임 없이 첫 문장을 써 내려갔다. 문장이 쌓이면서 도윤은 깨달았다. 이제는 억지로 스스로를 밀어붙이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일을 시작하고 있었다. 습관이 변화하고 있는 것이었다. 노트북 화면을 바라보며 도윤은 조용히 미소 지었다. 이제 시작은 어렵지 않아. 그는 책상 위에 작은 메모를 붙였다. 내일의 나는 오늘의 나에게 감사할 것이다. 속삭임이 다시 그를 흔들려 할 때 도윤은 메모를 보며 미소 지었다. 그리고 손가락을 움직여 다시 글을 쓰기 시작했다. 그의 새로운 습관이 시작되고 있었다. 챕터 7 꾸준함의 힘. 일주일이 지나고 도윤의 아침은 한결 규칙적이 되었다. 눈을 뜨면 커피를 내리고 노트북을 켜고 자연스럽게 글을 쓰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다짐을 해야만 했던 일이 이제는 하나의 습관이 되어가고 있었다. 오늘도 시작하자. 속삭임은 여전히 존재했지만 더 이상 도윤을 지배하지 않았다. 그 목소리는 점점 작아졌고 그가 선택할 수 있는 하나의 가능성일 뿐이었다. 하지만 도윤은 이제 선택을 달리하고 있었다. 미루는 대신 행동하는 것을. 어느 날 그는 노트북을 닫고 스스로에게 물었다. 과연 나는 변한 걸까? 잠시 고민했지만 답은 이미 정해져 있었다. 책상 위에 메모가 눈에 들어왔다. 내일의 나는 오늘의 나에게 감사할 것이다. 그는 미소 지으며 깊은 숨을 들이마셨다. 그리고 노트북을 다시 열었다. 오늘도 어제보다 한 걸음 더 나아가기 위해. 챕터 8 예상치 못한 도전. 도윤의 하루는 안정적이었다. 하지만 삶은 언제나 예측할 수 없는 변수를 던지는 법. 그날 아침 상사가 급하게 회의를 소집했다. 중요한 프로젝트의 마감이 갑자기 앞당겨졌다는 소식이었다. 동료들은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다. 도윤도 마찬가지였다. 순간 머릿속이 복잡해졌다. 지금 말고 내일부터 하면 돼. 오늘은 너무 갑작스럽잖아. 익숙한 속삭임이 다시 들려왔다. 손끝이 굳어졌다. 하지만 그는 깊은 숨을 들이마셨다. 예전의 나였다면 미뤘을 거야. 하지만 지금은 다르다. 그는 자리에서 일어나 노트북을 켜고 회의 내용을 정리하기 시작했다. 점심시간이 되자 동료들은 잠시 머리를 식히겠다며 자리에서 일어났다. 도윤도 따라갈까 고민했지만 잠깐이라도 더 일을 해두면 저녁이 편할 것 같았다. 그렇게 결심하고 노트북 앞에 앉은 그는 몰입한 채 타이핑을 시작했다. 몇 시간이 지나 마감 기한이 다가왔을 때 그는 이미 초안을 완성해 있었다. 회의실에서 그는 자신 있게 발표했다. 동료들이 놀란 듯한 표정을 지었다. 상사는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었다. 그날 밤 그는 책상 위의 메모를 다시 보았다. 내일의 나는 오늘의 나에게 감사할 것이다.
그는 깊은 숨을 내쉬며 미소 지었다. 그리고 내일도 한 걸음 더 나아가기로 다짐했다. 챕터 9 완전한 전환점. 도윤의 변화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감지되기 시작했다. 요즘 너 달라진 것 같아. 동료가 말했다. 응? 어떻게? 도윤이 되묻자 동료는 웃으며 답했다. 전에는 중요한 일도 계속 미루더니 이제는 먼저 나서서 하더라. 우리 팀에서도 너 덕분에 일이 빨라진 느낌이야. 그 말에 도윤은 잠시 멈칫했다. 그동안 자신의 변화를 체감하고 있었지만 다른 사람도 느꼈다는 것이 신기했다. 그날 저녁 그는 친구들과의 저녁 식사 자리에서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했다. 솔직히 나도 한때는 미루기의 늪에 빠져 있었어. 할 일이 많으면 오히려 아무것도 손을 못 대겠더라고. 그런데 어떻게 극복했어? 한 친구가 물었다. 도윤은 웃으며 답했다. 그냥 작은 것부터 시작했어. 하나씩 조금씩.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속삭임을 신경 쓰지 않게 되더라. 친구들은 그의 이야기를 흥미롭게 들었다. 그날 이후 도윤은 주변 사람들에게 자신의 경험을 공유하기 시작했다. 미루는 습관을 극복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며 스스로도 더욱 확신을 가지게 되었다. 챕터 10 지속적인 성장. 몇 달이 흐르고 도윤의 삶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다. 이제 그는 미루지 않았다. 속삭임은 여전히 존재했지만 그는 그것을 이겨내는 방법을 알고 있었다. 어느 날 그는 새로운 목표를 세웠다. 마케팅 프로젝트를 넘어서 개인적인 목표를 이루기로 한 것이다. 책을 써보는 것이었다. 내 경험을 정리해서 다른 사람들에게도 도움을 줄 수 있을까? 그는 노트북을 열었다. 첫 문장을 쓰기 전 한동안 고민했지만 이제 그는 망설이지 않았다. 그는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타이핑을 시작했다. 오늘의 나는 내일의 나에게 감사할 것이다. 그리고 그렇게 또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갔다.